일 다시 팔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. 중복을 사용하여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거래. 중복 허락할 거고 네 자리 만들 거래. 근데 숫자 삼을 반드시 포함해야 된단다. 자, 숫자 삼을 반드시 포함해야 된대. 잘 들어라, 이거를. 자, 일단은 태경아 맞췄지?
네.
어, 여사건 풀었을 거 아이가.
네.
그렇지? 무슨 얘기냐? 숫자 삼을 하나도 포함 안 하는 경우의 수를 세알려서 전체에서 빼면 된다. 이해됐니? 자, 그러면 총 경우의 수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제. 그래서 오의 사승에서 빼자. 삼이 하나도 사용 안 돼야 된다. 그럼 이거 가리면 되잖아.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잖아. 그래서 사의 사승이다. 자, 계산은 생략할게. 이해됐나, 여기까지? 이렇게. 근데 만약에 본 사건을 풀어야 된다고 생각해보자. 그럼 내가 본 사건 한번 풀어볼게. 자, 삼이 적어도 하나는 포함돼야 된다 했지. 그러면 너네는 엘엠케이를 해야 된다. 자, 어떻게 엘엠케이를 해야 될까?
삼이 한 개 있을 때.
그렇지. 삼이 한 개 있을 때, 삼이 두 개 있을 때, 삼이 세 개 있을 때, 삼이 네 개 있을 때도 엘엠케이를 할 줄 알아야 된다. 이런 하는 행위가 중요하다. 이걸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. 됐지? 자, 뭐 푸는 거야. 단순하지. 만약에 삼이 하나 있다고 하자. 그러면 삼이 갈 수 있는 가지수는 네 군데 있겠지. 그래서 사 곱하기. 예를 들어서 삼이 이런 데 왔다 치자. 그럼 이제 남은 곳에는 삼 빼고 다 와야 되겠지. 그러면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. 됐지? 사의 사승이겠지. 요런 상황이라는 거지.
삼.
아유, 뭐고. 뭐고 뭐고. 삼. 삼승. 됐나, 이까지? 요렇게. 그럼 삼이 두 개가 온다고 치자. 그러면 여기에 삼 두 개 배열해야 될까, 아이가? 삼 두 개 배열하는 가지수는 사 씨 이다. 사 피 이 아니다. 삼이 들어갈 자리를 네 군데 중에 두 군데 택하는 경우의 수만 하면 된다. 그럼 삼을 넣는 건 자동이니까. 됐지? 자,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삼이 이렇게 들어갔다 치자. 그럼 이제 삼을 사용하면 안 되니까 사 곱하기 사다. 그래서 사의 이승이다. 자, 어떻게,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알겠지? 자, 이런 식으로 해줄 줄 알아야 된다는 거다. 풀이가 중요하다고, 이런 풀이가. 알겠지? 여사건으로 푸는 문제도 내가 한 번씩 본사건으로 풀 만한 것들은 풀 거야. 그 과정 속에서 이런 경우의 수 세알리는 이런 것들을 배워나가야 됩니다. 됐나, 여기까지? <clears throat>
약간.